애순아, 대리비가 자회사에 자리를 마련해뒀다.
전 괜찮대도요?
좋은 경험이 될 거다. 안 가겠다고 하면 당장 네 카드부터 정지시킬 거야. 하지만 명심해라. 절대로 네가 내 손녀라는 걸 알면 안 돼. 네 오빠도 절대 도와주면 안 된다.
잠복근무자녀? 오, 이거 재밌겠구만.
저희 팀의 새로운 오애순 대리입니다. 모두 박수로 환영해주세요.
신입 대리님이 왔으니까 축하 차원에서 회식비라도 쏘는 게 어때요?
맞아 맞아. 우리 회식비 통장이 비었잖아.
그까짓 거 조금 넣지 뭐.
엄마야, 이게 뭐야? 백만 원?
대박, 백만 원이네. 오대리님 금수저인가?
와, 오늘은 삼겹살 먹지 말고 소고기 먹어요.
회식비 백만 원이 큰 건가? 큰일이네. 평범한 일반인처럼 보여야 하는데.
재벌가 손녀가 회식을 해봤어야 알지.
이 근무 시간 배정표 봤어요? 진짜 말이 안 돼요. 열다섯 시간 근무라니.
야근해도 수당 한 푼도 안 줘요. 그런데 이 분만 늦어도 바로 벌금이라니.
저 어제 겨우 이 분 늦었다고 이만 원 벌금 먹었어요. 이러다가 월급이 다 벌금으로 나갈 것 같잖아.
이렇게 직원들을 쥐어짜고 있었다니. 직원들이 근무 시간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않도록 탄력 근무제를 도입해야겠어. 직원들이 좋아하겠지?
야, 이 탄력 근무제 뭐야. 안 그래도 바빠 죽겠는데 이딴 식으로 만들어서 회사 망하는 꼴 보려는 거야. 본사 간부님들한테 승인도 안 난 걸 네가 뭐라도 돼?
아, 본사에서 이미 승인했습니다.
본사 승인까지 따냈다고? 좋아. 그렇게 능력이 있다면 이번 출장 업무 네가 처리해.
와, 대리님 진짜 대단하시네. 바로 규칙을 바꿔버리시다니.
근데 과장님한테 완전 찍힌 것 같은데요?
어, 캐짱 멋진 오 실장님이잖아. 실장님 안녕하세요.
어, 잠깐만. 오빠, 여긴 왜 왔어? 나 정말 죽겠네. 너무 피곤해. 나 오늘 출장도 갔다 왔잖아.
저 사람 누구야? 실장님이랑 어떻게 알고 지내는 거지?
진짜 대박이네. 실장님한테 저렇게 스스럼없이 다가가다니 뭔가 있는 건가?
저 기집애가 우리 오 실장님을?
이 출장비 기준도 너무 말이 안 되는데 이걸로 어떻게 제대로 된 출장을 다니란 거야? 당장 개선안 만들어야지. 휴, 드디어 작성 끝이야.
오애순 대리 또 뭔 짓을 한 거야?
오대리가 또 출장비 개선안 제출했대.
그것도 모자라서 오 실장님 손까지 잡고 엘리베이터 타고 갔다던데?
그럼 진짜 뭔가 있는 거네? 어쩐지 그 개선안도 바로 승인되더라.
혹시 제가 뭔가 잘못한 게 있다고 생각하시면 직접 말씀해주세요. 설마 출장비 기준을 올리는 게 여러분한테 나쁜 일인가요?
문제는 대리님이 그걸 제대로 해낼 수 있냐는 거죠. 실패하면 우리 연말 상여금까지 안 줄지도 몰라요.
맞아. 그리고 어떤 수단을 써서 승인받은 건지 누가 알아? 몸 팔아 얻은 혜택은 좀 찜찜하거든요?
들었지? 아무도 너를 지지하지 않는다고.
어휴, 그런 게 아니에요. 오 실장님은.
절대로 재벌가 손녀딸이라는 걸 드러내서는 안 된다.
아이고, 입이 근질거리겠구만.
당장 짐 싸서 회사에서 꺼져. 우리 회사는 몸 파는 곳이 아니라고.
크크크, 어쩐지 너무 나대더라. 뭐라도 되는 줄?
그 백만 원도 더럽게 벌은 돈일지도 모르겠는데?
이 빡대가리들이 지들 도와주려고 일하는데 도와주진 못할 망정? 아우, 열받아. 어떻게 하지?
무슨 일이냐? 직장에서 이렇게 소란스럽게 떠드는 녀석들이.
이때 회장님이 등장하는데.
남은 이야기는 이화에서요.